요즘은 유튜브에 탈장과 관련한 내용들이 많아지면서 탈장에 대한 기본 내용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탈장 수술 방법과 장단점, 그리고 입원 기간이나 수술 후 회복 기간 같은 거에 대해 알려주는 내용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외과의사입니다. 저도 다른 외과 선생님들은 어떻게 이야기하시나 종종 보는데요. 탈장에 대해 설명도 쉽게 잘해주시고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부 내용을 보면 복강경 탈장 수술은 어려운 수술이고 무인공막 탈장 수술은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라고 주장하시는 내용들도 있는데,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복강경 탈장 수술은 익히기 꽤 까다로운 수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복강경 기구에 익숙한 외과 의사가 기본적으로 사십 케이스 정도는 해봐야 크게 무리 없이 복강경 탈장 수술이 가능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탈장이 크거나 장이나 내장 지방이 꽉 끼어 있는 감돈 탈장이거나 탈장이 오래돼서 주변이랑 딱딱하게 유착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수술 중에 복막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특히 출혈이 발생할 경우 지혈이 쉽지 않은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복강경 탈장 수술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탈장이 작고 간단한 경우에는 그다지 어렵지 않지만 복강경 탈장 수술도 제대로 하려면 훨씬 많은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게 됩니다. 반면에 인공막을 사용하지 않는 무인공막 탈장 수술의 경우를 보면 기본적인 접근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조금 절개해서 근막을 열어서 탈장 주머니를 찾아서 묶어주고, 탈장 구멍 주변에 약해진 부분을 확인해서 봉합해주고, 두 눈으로 직접 보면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직관적이고 복강경 기구에 비해서는 손에 익숙하고 다루기 쉬운 수술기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 단계에서는 배우는 게 그다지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재발이 없도록 제대로 하려면 복강경 수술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캐나다의 탈장 전문병원 숄다이스 병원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숄다이스 수술법의 경우에는 제대로 하려면 이, 삼 년 동안 오백 케이스 정도 탈장 수술 경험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인공막을 사용하지 않고 재발 없이 수술하려면 완벽하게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하고 튼튼한 근육부분을 정확하게 확인해서 수술을 해야만 재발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시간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복강경 탈장 수술도 해보고 개복 인공막 수술, 무인공막 탈장 수술 모두 경험을 해봤습니다. 각각 수술 방법마다 까다롭거나 어려운 포인트가 다 다르고, 기본적으로 인공막을 사용하면 수술이 훨씬 더 간단해지는 느낌은 있고, 무인공막 수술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튼튼한 부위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신경이 훨씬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외과 의사 입장에서 보면 탈장은 큰 수술은 아닙니다. 제가 매일 하고 있는 수술이고 탈장 수술 자체가 우려할 만큼 큰 합병증도 없다 보니까 저에게는 크게 부담이 되는 수술은 아니지만 환자 한 분 한 분한테는 작은 수술한 게 없고, 인공막을 쓰든 안 쓰든 탈장 수술 자체만 놓고 봐도 간단한 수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